Wanna stay with you. Wanna love with you.
อ่ะเรานี้เตรียมอะไรมาบ้าง
เตรียมใจไว้ให้พี่ชาย
ให้มันได้อย่างนี้สิครับ
โอป้าสลังเฮ
ออกงานทุกคนจะเห็นแต่งตัวเต็มโอ้โหสุดยอดเลย ตอนนอนใส่อะไรบ้างครับผม
반바지, 그러니까 예, 입는 반바지가 있어요. 그 시원한. 예, 위에는 입질 않는 것 같고 그 옷을 그런.
แล้วเกาหลีนี่อากาศหนาว ไม่ใส่เสื้อนี่ไม่เป็นไรเหรอครับ
예, 뭐 집에서는 예, 괜찮습니다.
อยู่บ้านไม่หนาวค่ะ
ดีจังเลยนะครับ
할로. 사와디캅. 어디 계시죠? 이 안에 계시죠?
อ่าโอเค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ให้กับผู้หญิงคนนี้ด้วยนะครับผม
Sat Zone Special วันนี้นะคะเบเบ้พาเพื่อนๆมาพบกับหนุ่มซงซึงฮอนค่ะ พระเอกหนุ่มแสนโรแมนติกนะคะ เจ้าของฉายาพี่ชายค่ะ สวัสดีค่ ะ จากซีรีส์เกาหลีที่ซงซึงฮอนรับเล่นนะคะทำให้สาวๆเนี่ยเรียกซงซึงฮอนว่าพี่ชายค่ะ คิดยังไงกับฉายานี้คะ
สวัส ดีครับ 어, 저는 실질적으로도 이제 집안에서 제가 제일 막내이기 때문에 오빠라는 얘기를 못 들으면서 자라왔는데, 어, 팬 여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오빠라고 해주시면 너무나 그게 좋죠. 그래서 오빠라는 말은 아, 평생 싶습니다.
ส่วนใหญ่แล้วนะคะ บทบาทในซีรีส์เกาหลีที่คุณซงซึงฮอนรับเล่นเนี่ยจะเป็นบทดราม่าเป็นพี่ชายที่แสนดีนะคะ เป็นผู้ชายอบอุ่นโรแมนติก แต่อยากรู้ว่าชีวิตจริงแล้วเนี่ยหนุ่มซงซึงฮอนเป็นคนแบบไหนคะ
우선 뭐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실제 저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아, 아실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도 이제 어, 좀 무뚝뚝한 이렇게 자상하고 뭐 부드럽고 이런 다정다감한 말을 이렇게 잘하고 이런 남자는 아니에요. 저는 어, 아버님의 영향도 있어서 그런지 아버지 이제 소위 한국에서 이제 경상도 남자들은 좀 이렇게 좋아하는 마음은 있는데 그걸 이렇게 잘 표현을 못하는 그런 성격이라 실제 저는 뭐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여진 모습처럼 그렇게 어, 부드러운 남자는 아닌 것 같고, 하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정말로 목숨 바쳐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남자인 것 같아요.
ในเวลาว่างนะคะ ชอบทำงานอดิเรกอะไรคะ
음, 운동하는 거 좋아하니까 운동 좋아하고 또 골프도 좋아하고 또 음, 뭐 친구들과 만나서 뭐 술도 마시고 또 극장도 가고 특별할 건 없는 것 같아요. 남들과 다 똑같이 그냥 저도 집에서 뒹굴거리는 거 좋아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วันนี้นะคะเราก็มีเซอร์ไพรส์มาให้หนุ่มซงซึงฮอนกันด้วยนะคะ ถ้าเกิดว่าคุณนะคะสามารถเลือกนักแสดงสาวนะคะ ให้เป็นนางเอกจะเลือกใครค่ะ เราก็มีสาม choice ด้วยกันนะคะ คนแรกก็คือพี่อ้ำพัชราภานะคะ คนที่สองเป็นแพนเค้กเขมนิจแล้วก็สุดท้ายคือใหม่ดาวิกาค่ะ ให้เลือก one choose
와. <laughs> 그냥 너무 좋은데요, 그냥? 본인이세요?
ไม่ ได้ไม่ได้
아니. 아, 진짜 어려운데요. 한 분만 고를게요, 그냥. 세 분 다 어, 같이 연기를 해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제일 가까이 계시니까 이분으로 할까요?
เซ็กซี่เป็นซูเปอร์สตาร์อีก เบอร์หนึ่ง อ้ำอ้ำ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암. 같이 하셨으면 여기를
โอ้ thank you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อุ๊ย แล้วถ้าเกิดว่าให้แต่งเรื่องเองด้วยนะคะ ซงซึงฮอนจะรับบทแบบไหน แล้วก็ให้พี่อ้ำรับบทแบบไหนค่ะ
어, 사실 이번에 영화에서 인간 중독 작품에서 이제 여주인공 역할이 사실 어, 화교, 그러니까 중국 여자 이런 설정이에요, 사실은. 제가 사랑에 빠지게 되는 여자 주인공이. 어, 그런 이제 뭐라 그럴까. 거기서는 이제 제 부하의 와이프와 사랑에 제가 빠지게 되는 어, 그런 설정인데, 어, 얼마든지 이제 국경을 초월해서 요즘에는 어, 사랑에 저는 나이나 국경이나 이런 건 전혀 어, 없다고 보거든요. 얼마든지 좋은 기획과 이런 설정이 된다면 어떤 역할이든 예, 세 분 다 꼭 해보고 싶습니다.
ดูหนุ่มซองซึงฮอนนะคะ เป็นคนนิ่งๆ ดูอบอุ่นแล้วก็อ่อนโยนค่ะ อยากทราบว่าจริงๆ แล้วเนี่ยสเปคสาวเป็นยังไงคะ
어렸을 적에는 음, 일단 뭐 외적인 뭐 누구나가 어, 한국의 뭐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왕이면 내 이성, 내 여자친구가 이뻤으면 좋겠는 건 누구나 솔직한 심정일 거예요. 어, 그걸 떠나서 어렸을 때는 외적인 거를 이렇게 좀 많이 따졌다면 음, 나이가 좀 들수록은 어, 이 사람과 뭔가 통하는 코드가 있고, 예를 들면 뭐 좋아하는 게 같을 수도 있고 어떤 취미가 같을 수가 있고, 음, 약간 그런 뭔가를 서로 그런 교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친구 같은, 그냥 이성적으로 항상 뭐 설레는 기분이 어렸을 때는 어떤 이성을 봤을 때 막 설레는 기분이 있잖아요. 사랑에 빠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좋았는데 나이가 들수록은 어, 뭔가 좀 친구 같고 편안한 사람이 어, 이상형이 좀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แล้วส่วนตัวเคยเจอหรือยัง
아, 지금 세 분이요? 아, 난 지금 이 세 분을 만나봤냐고. 당연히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때마다 저는 누군가를 만날 때 제가 사실 좀 이렇게 빠져야 되는, 제가 이 이성에게 정말로 어, 빠져야지만 만났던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적극적으로 나서고 다가가고, 음, 그리고 항상 어, 이 여자라면은 정말 평생 함께 할 수 있겠구나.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이성과 어, 만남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지금은 뭐 그 결과가 그렇게 되진 못했지만, 음, 아, 이 사람과는 결혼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친구와 사귀었던 것 같은데, 음, 그쵸. 예, 저는 그 정말로 만화나 영화에서 이렇게 막 번개친다는 느낌 있잖아요. 처음 태어나서 서로 처음 본 이성이 서로 눈을 보는데 번개가 치는 느낌 있잖아요. 지지직 이런 꽝꽝꽝 번개가 치는 거를 아, 저는 느껴봤었거든요. 그 느낌을. 태어나서 처음 본, 서로 처음 봤는데. 그래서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제가 그런 느낌을 받는 사람이 생길 때까지는 이렇게 쉽게 누구를 못 만나게 되더라고요.
สุดท้ายค่ะให้หนุ่มซองซึงฮอนฝากอะไรถึงแฟนๆชาวไทยหน่อยค่ะ
예, 아, 이번에 어, 지금 한국에서 촬영을 마치고 한국 촬영을 마치고 이제 태국에 촬영이 있어서 이번에 인간 중독이라는 영화 촬영차 어, 태국에 오랜만에 오게 됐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아, 태국에 왔는데도 여러분들 공항에서부터도 어, 늦은 시간까지 또 마중 나와주시고 반겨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좀 더 자주 여러분들 만나 뵈러 어, 태국에 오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ต้องขอขอบคุณซองซึงฮอนมากนะคะ ที่เสียสละเวลานะคะ มาพูดคุยกับเราในวันนี้นะคะ แต่วันนี้หมดเวลาลงแล้ว ต้องลาไปก่อนค่ะ สวัสดีค่ะ บ๊ายบาย.